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왔다. 진짜 몇 장을 받은 거야, 시향을. 지금 여의도 더현대 들어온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시향, 시향지 한 열 개 넘게 받았어요. 냄새는 좋네. 머리는 왜 이래? 시향 <laughs> 그만하고 싶다. 아, 벌써 크리스마스잖아. 사람 미어 터짐. 별로 안 좋아함. 나이 들어서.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아우. 도착. 늦지 않았지. 하하하. 여기에요, 여기.
어, 근데 맛있어.
저희는 디너 오마카세로 먹어요. 감사합니다.
바지락 육수 사용해서 같이 만들었어요.
우리는 없는데 플로이스 스타일이랑 그 진짜 완전 그때도 지금
그러네, 콩둥이 같네. 와, 되게 우유 향이 나요, 우유. 되게 밀키한.
네, 식초와 만두 젤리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진짜 조졌어.
음. 귀엽다, 뭔가. 이 숟가락 너무 귀엽다.
음, 약간 그냥 까르보나라 파스타 달라?
그,
다르다.
갈치랑 은혜는 튀겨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뜨거워. 뜨겁다, 조심해.
괜찮으세요?
응, 응, 응.
카기노추루 준마이 긴조예요. 음식이랑 페어링 되는 거랑 조금 남으셔도
뼈 이용해서 국물 드시고 위에 있는 유자 껍질 같이 풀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유자 안에 있는 유자를 풀어서.
바지락 육수는 계란찜.
근데 유자향이 거의 안 난다.
이거 궁금한 게
우와, 맛있다.
맛있다.
음, 진짜 이런 맛이네. 엄청 맛있어.
계란찜이 두 개 나와. 준비해드릴 건데 혹시 손으로 드시면 말씀해 주세요.
손으로 먹을 때. 이런 데서 손으로 먹지. 어디서 손으로 먹어?
한치.
네, 편하신 걸로.
맛있다.
유자 주세요. 장어입니다.
맛있어. 음, 제일 맛있다. 음, 음,
와사비 넣어서.
음, 우와. 음, 완전 맛있다. 미간이 팍 찡그러져.
하나 더 본 것 같아.
행복해.
밥을 많이 달라고.
신나는 맛.
장어입니다.
너무
토토배추 준마이라는 사케고요. 전갱입니다. 혹시 드시다가 간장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발라드릴게요.
이제 거의 마지막이야.
그리고 이거 진짜 습관이어서 참치 속살입니다.
불향 살짝 있어서 익히고 안에는 파 넣어.
뱃살입니다.
참치 뱃살. 엄청 맛있겠다. 여기 끝에 소금을.
시간을 다녀와서 있지만 쟤네들 그냥
음. 먹은 것 중에 대방어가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추가 주문했어요. 대방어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후토마키 남았나 보다.
사람이 지불하는 게
우나기 민물장어입니다.
민물장어.
주인이 왔어.
우와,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원래 장어를 안 먹는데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안 좋아.
그 장어 특유의 향이 많이 없다가 귀여워, 계란.
계란 구이입니다. 간장 금방 올려드리겠습니다.
방어다. 방어다. 맛있겠다.
발라드릴까요?
네, 반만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아, 계란이 아니네. 계란이랑 뭘 섞은 거죠?
계란만 들어가 있어요.
계란만이에요?
네.
몸만 뛰어서 미국
카스테라 같은.
음, 나도 그 향이 나서.
음,
이게 흰자보다 노른자 비율이 많은 거예요?
네, 훨씬 많아요.
그럼 계란을 깔고 위에다가 뭐 꿀이나 설탕을 넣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다, 다 섞어서 풀어서 드시면 됩니다.
섞 같이 섞어서?
감사합니다.
단호박 아이스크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 흐림. 갑자기 비가 옵니다. 비 맞고 댕기는 중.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비를 맞고 댕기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안 와서 사람들 다 비 맞고 다니는 것 같아요. 우산을 쓰시는 분도 있지만 난 청춘이니까 우산을 쓰지 않는다. 투썸 왔습니다. 더워. 왜 이렇게 더워요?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너무 배가 불러서 원래 티라미수 먹고 싶었는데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만 시켰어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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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저는 항상 디카페인을 마셔요. 잠을 잘 못 자, 카페인이 들어가면. 존댓말 했다가 반말 했다가. 음. 아니 근데 진짜 투썸 디카페인이 너무 맛있어요. 근데 디카페인 뭐 콜드브루는 많지만 일반 아메리카노에서 디카페인 원두를 쓰는 곳은 많지 않거든요. 근데 그 하는 곳 중에서도 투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디카페인 하면은 좀 연하거나 아니면 별 맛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반 커피랑 비교했을 때. 나 아메리카노야! 하는 이런 맛이 나. 근데 사람 없어서 너무 좋은. 아, 아까 그 거기 오마카세는 너무 만족했어요. 한 오마카세 한 대여섯 번 정도 가봤거든요. 일식으로. 근데 음, 가격 대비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가고 싶어요. 그리고 셰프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이런 세세한 음식에는 솔직히 저희가 맛으로 느꼈을 때 다 느껴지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먼저 그 향이나 그런 안에 들어간 베이스, 뭐 주재료 이런 거를 설명해 주시면 그걸 듣고 또 맛을 느끼다 보면은 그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설명도 너무 세세하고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그래서 완전 만족했습니다. 약간 사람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얘기를 잘 못하겠어요, 여기. 진짜 한, 한 시간 들인 눈화장입니다.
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마스카라 하는 날이 흔하지 않거든요.
이러고 가족끼리 딴 데 가는 거지. 사람이 홍콩에 가족이라고?
반년에 한 세 번? 하려나?
가고 싶어 해, 나도.
아, 오늘 웨이브까지 넣었으면 완벽한데.
아, 맞다. 그리고 홍콩은 구글맵이 잘 돼 있어서 편하더라. 아씨, 상하이 자식은 구글맵 더럽게 안 되잖아.
어색하지 마세요. 사랑하고 있는.
아, 배불러.
벌써 크리스마스라고. 귀여워.
이거 예뻐. 예쁘지 않나요? 완전히 크리스마스. 귀여워. 또 예쁘다. 이게 빨간색이어도 예뻤을 것 같은데 여기가. 내가 세 명이잖아. 얘네들도 이렇게 옷을 입어요. 옷도 팔아, 액세서리도 팔고. 존나 귀엽네. 움직였죠? 너 왜 안 움직여? 이거 눌러야 되나? 뭐야? 야, 춤춰봐. 어, 뭐야? 따라온다. 와! 아이, 신나. 신나. 야! 뭐? <laughs> 생각보다 안 부드럽습니다. 아주 딱딱합니다, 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도 정혜가 정해.